가장 핫한 게 이제 지금 LG전자. 예? 왜냐면 별로 와닿지 않으시잖아요. 근데 차트 보시면은요, 우리가 하이닉스를 그렇게 기본적으로 잡다가 LG전자 이렇게 기준거래량 4월 7일부터 잡아드리고 설정드린 거는 변동률은 제한적이지만은 지금 거래 제대로 실어놓고 움직임 주고 있는 거예요. 변동률은 제한적이지만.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쭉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갭에 대한 목표 주가도 다 설정해드렸고 기준점 다 잡아드렸는데, 일단은 동영상도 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고요. 내용이 무지 많아요. 다 한번 정리를 또 해드릴게요, 제가. 그리고 이거 지금 넘기는데 왜 안 올려주시지? 예? 왜 안 해줘? 지금 없어 사람? 얘기를 했는데 왜 안 해줘? 응? 사람이 안 계신가? 다 퇴근했나? 아닌데? 몇 분 계시는데? 그럼 낱장 파일로 방송에서 한 것처럼 좀 올려주십사 얘기를 했잖아요. 그럼 LG전자 올려주시고 링크 좀 주시고, 아니면 방송 다 끝나고 나서 종목별로 링크를 한 번씩 다시 주세요. 그러면 그렇게 하셔서 갑자기 이제 제가 요청을 해가지고 뭐 정신없는 상황이실 수 있는데, 자, LG전자의 거래량 어때요? 수요일까지 기준에 목요일 금요일 거래 터지고 이제 움직이겠죠. 다른 때랑 달라요. 거래량이 지금 월등히 터지면서 흐름입니다. 이제